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반입니다. 오늘 이야기는요, 오랜만에 내가 좋아하는 이야기, 그리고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이야기. 맞아. 마구리야. <laughs> 그래서 오늘은 <laughs> 마구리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clears throat> 제가 이렇게 지나가다가 질문을 하나 이게 본 게 있어요. 그 질문이 뭐였냐면, 이 결혼할 여자야, 정말로 사랑하는 여자인데 이 여자와는 언제쯤 관계를 하는 게 좋을까요? 라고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옛날에는 보통 이제 정말로 사랑하는 여자면 씨발 결혼하고 난 다음에 하는 거 아이요? 라는 그런 시대가 있었지만 지금은 뭐 그렇지는 않잖아. 사실 시대가 많이 변해가지고. 그래서 거기서 이제 갈팡질팡을 하는 것 같아. 그래서 남자가 1차적으로 이 여자와 언제쯤 하는 게 좋을까라고 고민을 하는 것 자체가 그래도 뭔가 좀 이제 좋아하고 애정이 있을 때 하는 거죠. 뭔가 애정이 없는 여자한테는 이 여자랑 언제 할까 고민하진 않잖아. 바로 씨발 바로 이 바로 야 씨발 나 사랑해 바로 당일날에, 그지? <laughs> 그런 것들을 클럽에서 보면 굉장히 많이 볼 수 있는 광경인데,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 대해서 나도 한번 생각을 하게 되고 결국에는 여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면 재밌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뭔가 정답은 없지만 정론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는 그래도 뭔가 사랑하고 정말로 결혼한 여자는 조금 지켜줘야 된다라는 게 이런 게 약간 정론처럼 있잖아. 근데 내가 지금 지나고 나서 생각을 해보면 나도 약간 그런 쪽이었던 것 같아. 나도 뭐 굳이 뭐 이렇게 기회가 있어도 바로 각 잡고 들어가진 않고 몇 번 이렇게 미루다가 이렇게 가는 그런 느낌이었거든. 그래서 마치 그 모습이 여자친구한테 내 그걸 보여주는 것 같았어. 나의 진정성은 이렇다. 나는 뭔가 욕망에 빠진 다른 남자들과는 달라. <laughs> 약간 이런 느낌이었는데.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게 정말로 사랑하는 여자라도 크게 문제가 되는 것 같잖아. 그 시기 자체가. 그래서 이 욕에 대한 정답은 그냥 언제도 크게 상관없다라는 거고, 그리고 지금부터 왜 그런가에 대해서 얘기를 이렇게 하자면요. 사실 이제 가장 큰 이유는 그런 것 같아요. 가장 큰 이유는 뭐 사람마다 이제 생각하는 게 뭐 다르지만 그래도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 남자 여자 보는 관점이 다르잖아, 그지? 그래서 여자들도 뭔가 이제 결혼할 남자 따로 보고 뭐 사랑할 남자, 연애할 남자 따로 보니까 이게 사랑만 할 때는 뭐 상관없게 생각하지만 결혼할 남자한테 왠지 빨리 주면 안 될 것 같고 <laughs> 약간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여자들이 많아. 아직도 많단 말이야. 반대로 남자도 이제 그 역설적으로 보는 거지. 결혼할 여자, 뭐 이렇게 만날 여자, 뭐 난 따로 그렇게 만난 적은 없는데 나는 애초에 이렇게 놀려고 여자를 만난 적은 없거든 사실. 근데도 그런 남자가 그래도 있는 건 사실이니까 <clears throat> 그런 남자 기준에선 이런 고민이 들 것도 있는데, 근데 여러분에게 말하고 싶은 거는 이게 진짜 사랑하는 남자, 그리고 뭐 이렇게 연애할 남자, 결혼할 남자, 혹은 그 반대로 연애만 하는 여자, 결혼할 여자를 따로 만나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거는 내 친구 덕마 아빠가 했던 인생의 명언 중에 하나인데, 너를 위한 너 평생에 그런 너한테 완벽한 그런 반려자가 배우자가 어딘가 있다고 생각하냐? 그렇지 않다. 지금 네 옆에 있는 여자가 바로 그 여자다라고 얘기한 게 덕마 아빠였단 말이야. 그래서 실제로 그냥 여러분들이 특별한 그런 게 이변이 없으면 그냥 옆에 있는 사람 만나서 결혼한 경우가 대부분이거든요. 사실 그렇단 말이야. 근데 관계를 이 관점에서 빨리 하나 늦게 하나 별로 관계가 이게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 건 뭐냐면, 어차피 모든 인간의 문제는, 인간 사이의 문제는 친해지면서부터 시작하게 돼 있어. 이거는 뭐 친구 사이도 마찬가지고, 친구 사이도 처음에는 싸울 일이 없단 말이야. 근데 친해지면 그때부터 오지게 싸우게 되잖아. 그래서 나도 보면 내 친구들이랑 아직 이제는 안 싸운 것 같아. 이제는 한 30년 동안 오지게 싸우다 보니까 애들이 씨발 힘이 빠져가지고 <laughs> 이제는 싸울 기력이 안 나. 이제는 약간 그런 게 있단 말이야. 나는 보통 다 초등학교, 중학교 친구잖아. 그러니까 거의 뭐 30년 됐나 이제? 그 초등학교 때 보내는 거의 30년 됐지 이제. 그러니까 중학교 때 보내나 그래도 한 20년 넘고 이렇게 되다 보니까 그런 건 있는데, 근데 이게 남녀 관계도 진짜 마찬가지거든. 남녀 관계도 내가 항상 얘기하는 게 그 도파민 빠지고 나면 그때부터 시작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다 겪어봐서 알 거야. 정말로 사랑이 충만할 때는 여자가 여러분들 존나 지랄병 틀어도 그냥 미안해라는 말이 절로 나온단 말이야. 와, 오빠가 미안하다. 왜? 미안하다 안 하면 <laughs> 못하거든. 그런 게 있는데, 근데 문제는 도파민이 빠지잖아. 그럼 그때부터 문제가 터진단 말이야. 그때부터는 여자의 지랄 받아주는 게 그런 내구력의 한계가 금방 오거든. 그럼 그때부터 어떻게 되냐? 부하가 치밀어 올라오기 시작한단 말이야. 그래서 보통 이게 내가 봤을 때는 내 주변에 그런 뭔가 나만의 그런 딕테이터로 봤을 때는 1년 좀 넘어가면 문제가 생겨. 1년쯤. 그래서 결혼을 할 때도 1년 안에 빨리 쇼를 치려는 게 이런 문제인 것 같아. 그 1년 동안 버티고 2년을 못 넘어가는 커플이 태반인데, 그때쯤 결혼 테크를 올려버리면 또 어떻게 또 넘어가게 되는 그런 경우가 희한하게 많이 보이더라고. 근데 이러나 저러나 결국에는, 근데 아까 말한 것처럼 결국에는 모든 관계는 이제 도파민 빠지고 그다음부터 시작이 됐는데, 이게 섹스도 마찬가지야. 이런 뭔가 남녀관계, 부부관계도 진짜 마찬가지거든요. 그래서 일본 같은 데 보면 이게 성적인 담화 같은 걸 좀 쉽게 하는 편이잖아, 우리나라랑 달리. 그렇던 나도 이게 일본에서 살 때 놀랐던 게, 지금 뭐 남자친구랑 살고 있는데요, 이 얘기를 되게 쉽게 얘기해, 진짜로. 한국에서는 뭐 동거하고 있다 이 얘기 절대로 안 하잖아, 그치? 근데 되게 쉽게 얘기하더라고. 그러면서 이제 자기 뭐 성향은 뭐 S다 M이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단 말이야. 그래서 저는 뭐 이게 말해서 알겠지만 저는 이제 가학적인 성향이랑 피학적인 성향을 다 가지고 있단 말이야. 욕하는 것도 좋아하고 욕 처먹는 것도 좋아하거든. 근데 이런 것들도 중요하고, 그리고 이게 왜 어떻게 보면 이런 성향적인 것도 중요하냐면, 모든 관계는 다 루즈해지게 돼 있는데, 근데 내가 봤을 때 가장 쉽게 루즈해지는 게 섹스야. 오히려 그래. 뭔가 사람이랑 대화하고 즐겁고 이런 거 있잖아. 여러분들이 정말 사랑하는 여자랑 대화하고 즐거운 이런 느낌은 시간이 지나도 루즈해진다는 느낌은 그렇게 크게 떨어지지 않는데, 오히려 가장 빨리 루즈해지는 게 이 관계라는 것들이야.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나는 좀 이렇게 할 수 있으면 빨리 해보고 빨리 맞춰보는 게 낫다고 얘기하는 게, 여기서 빨리 타협점을 찾아낼 수가 있거든. 빠른 타협점을 찾아낼 수가 있단 말이야. 그래서 방금 전 말했던 성향 같은 것도 어떻게 보면 좀 중요하단 말이야. 우리 뭐 해봤자 뭐 보통 뭐 처음에는 뭐 이렇게 비정상적으로는 안 하잖아. 그래서 야, 이 씨발년아 이러면 막 침 뱉고 뭐 그러지 하진 않는단 말이야. <laughs> 근데 이런 게 맞는 사람들도 있거든. 그러면 그게 정말로 좋아, 그게. 그래서 아까 나도 말했지만 나는 가학적인 거 피학적인 걸 다 좋아해서 이게 정말로 편한 게 뭐냐면, 방금 전 말한 것처럼 야, 씨발년아 욕하는 것도 좋아하고, 반대로 야, 이 변태 새끼야, 이 새끼 꼴렸네, 좋아, 이 변태 새끼야, 이런 거 듣는 것도 좋아한단 말이야. 나는 둘 다 좋거든, 그게. 그러다 보니까 누굴 만나더라도 크게 그런 게 없어. 약간 이게 스위칭이 되면 이게 맞춰줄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있단 말이야. 그런 것들처럼 이런 것들도 되게 중요하고, 그리고 그걸 떠나가지고 그런 관계에 임하는 마인드가 굉장히 중요하거든. 마인드가 되게 중요해. 그래서 진짜 오래 만나고 그래도 이런 마인드적으로 봤을 때 남자가 요구하는 거에 대해서 야, 내가 이러려고 너랑 결혼한 줄 알아? 이렇게 말하는 애들도 진짜 많거든, 진짜. 그러면 진짜 리스 가는 거야. 이거는 인간이라서 그런 게 아니라 휴먼이라서 그런 게 아니라 이거는 동물도 똑같아. 동물도 그런 양 같은 동물 한 마리 데리고 실험한 게 있거든. 똑같은 암컷 붙여주면 계속 하다가 이게 <laughs> 쌀 때까지 시간이 점점 늘어나. 점점 늘어난단 말이야. 근데 양들 보면 다 똑같이 생겨왔잖아. 근데 아니라니까. 다른 암컷 붙여주잖아. 그러면 똑같아. 갈기는 시간은 심지어 어떨 때 더 빠를 때도 있단 말이야. 근데 이게 남자는 아니거든. 남자도 마찬가지거든. 남자도 마찬가지야, 진짜. 처음 할 때가 제일 좋아, 그게 진짜. 그렇단 말이야. 근데 그런 것들은 이게 루즈해지게 돼 있거든. 그러면 결국에는 우리가 앞으로 이게 결혼을 하고 살아갈 거면 이 사람이랑 몇십 년 동안 이 사람만 하고만 관계를 해야 되는데, 여기서 얼만큼 타협점을 뽑아낼 수 있냐는 거야. 어차피 관계는 루즈해지게 돼 있어. 몇십 년이 지나서도 존나 뜨겁게 섹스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하지만 그건 루즈해지게 돼 있단 말이야. 그게 얼만큼 덜 루즈하게 이제 막을 수가 있고 얼만큼 이게 그 합의점을 찾을 수 있냐, 이 차이거든. 그래서 이런 것들 관점에서 봤을 때 저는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이 정말로 사랑하는 여자잖아. 그러면 더 격하게 할 필요가 있다고 봐. 더 빨리 할 수 있고, 그리고 더 상스럽게 할 수도 있다고 본단 말이야. 이런 것들이 되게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야기는 약간 그렇지, 약간 정석적인 답변으로 얘기를 하자면, 그래도 첫 연애, 여자랑 첫 연애를 해서 첫 관계를 할 때는 이게 여자의 로맨스를 충족시켜줄 수 있는 그런 여행을 가고 근사한 호텔에서 이렇게 분위기 잡고 인데, 이런 게 아니라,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관계 자체만 놓고 봤을 때는 이러나 저러나 언제도 크게 상관이 없다는 것들이죠. 근데 하나 확실한 거는 우리가 우리의 그런 내면적인 부분들, 이렇게 뭔가 어떻게 보면 사람 다 누구나 천박하고 경박한 걸 가지고 있거든. 이런 것들을 서로 오픈함으로 인해 가지고 그러한 루즈함이나 이런 것들이 덜 이제 루즈해지고 더 오래 갈 수 있다는 그런 역설적인 부분이 분명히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이 이야기를 한번 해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여튼간에 여러분들 이쁜 여자 만나가지고 이쁜 사랑 하시고, 뭐 요새 뭐 보니까 많이 포기하셨던데 <laughs> 아직 아직 포기하기엔 이르단 말이야. 아직 포기하기엔 이르단 말이야. 우리는 다 항상 말하잖아. 그런 이제 빠구를 향해서 돌격하는 남자들의 숙명이라는 게 그렇단 말이야. 모든 수컷의 숙명이 그러니까 너무 쉽게 포기하지 마시고, 그래도 그런 뭔가 이제 뜨거운 사랑을 할 수 있도록 그런 것들에 대해 가지고 이제 조금 더 이제 긍정적으로 생각을 해보시고, 그리고 그런 여자를 만났을 때 이게 뭐 아껴준다 이런 것보다는 그냥 뭐 이제 앞으로 말한 그 long-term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는 이런 게 일어나 저러나 크게 상관이 없으니까 뭐 그런 거에 대해서 크게 부담을 갖지 말라고 얘기해주고 싶었습니다. 여튼간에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다음엔 조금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